서구 사회 보기도 얼마나 떨어떨어 눈이 떨어떨어 전부 다 윤곽이 확실한데 여기서 판대기야. 전부 코가 있나 봐. 판대기를 갖고 있는데 이게 뭐 정들어서 하나도 없어. 나보기에도 뭐 이거 춘대 가져가지고 저 저 저 저 저 담낭으로 추방해버리게 돼 있지. 환영할 수 있는 뭐 기분이 하나도 없어. 그렇지만 고생을 너무 했기 때문에 탕자와 같이 벌거벗고 상처 입고 저 보니까 그 몸때는 처음에 천년 동안 그 전부 다 고생한 매만 원수들 앞에 사탄 앞에 악당들 앞에 매맞은 흔적이 말이야. 이게 미친 개 물러 죽은 사체와 죽은 시체와 같이 이렇게 돼 있다. 그걸 보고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서 아시아인들을 구해주었다는 거야. 구해줄 수 있는 대표의 왕처럼 세워야 할 텐데 그것이 중국 사람 얼마나, 얼마나 쉽겠나, 그렇지? 하나님 왜 중국 사람을 나, 중국, 내가 중국 태어나게 안 했어? 내가 얼마나 쉬었겠나, 그렇지? 그 전부 다 그 저 십삼 억이라더니 말이야. 어? 말이 전부 다르거든. 여 북경 말하고 저 만주 말하고 다르고 전부 다 나 저 관동 말 달라. 전부 다 달다고. 동서남북 말 다른데. 말 다르니까 내가 거기 태어나서 말이야. 동쪽에서 봐서 서쪽 가서 전도할 수 있잖아. <laughs> 얼마나 이거 나발고 붙으면 하더라도 말들 모르니까 말이야. 반대하더라도 전부 다 이 한꺼번에 여야 저놈 잡으라 하면 나서가 안 돼 있거든. 다 알려면 다 시일이 이, 삼 년 걸려야 돼. 이, 삼 년 같은 난 어디 가든 기반 닦아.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너들 달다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의 모든 방법과 역사와 하는 행차 행로를 따라서 전통으로 이어받아 가져가지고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제이 그런 상속자가 되고 제이 권위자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모아가지고 수련하는 게 그렇게, 그렇게 그런 자신들을 가졌어? 네. 자격도 없는 사람이 아이 미인 저 저기 그 저 저 자기 동네에 말이지 제일 문한 동네 미인 하나 있는데 자 사후 되고 싶은 사람 손들어 하면 진짜 사후 될 사람이 먼저 손들이 갔나 사후 못 될 사람이 손들이 갔나? 다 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에? 너들 생각해봐. 사후 못 될 사람이 먼저 손들 갔나 사후 될 사람이 손들 갔나? 어? 될 사람 못 될 사람? 그 너도 못 될 사람이지 이게. 마찬가지 말이라고. 지금 뭐, 지금 저 선생님 지금까지 일생을 많은 사람을 지도했을 때 얼마나 사람 많이 이제 거쳐갔나. 손가락을 자르고 뭐 해를 자르고 뭐 이래가지고 여사 부리고 야단하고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이 다 자기 생각하던 다 나라에 죽, 나라가 죽느냐 내가 죽느냐 할 때 너들은 나라가 죽느냐 내가 죽느냐 자리에 뭐 어떻게 할 거야? 정말이야? 네. 많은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나라가 오를 때는 전부 도망가더라고요. 나라가, 나라가 죽고 세계가 죽을 때는 어떻게 할 때야? 어? 세계가 죽고 대한민국이 죽, 죽는데 둘이 죽으면 어떻게 할 거야?
왜 그 월 들었으면 그건 알 텐데. 어? 나라를 죽일 거야? 세계를 죽일 거야? 그래서 나라를 이길 수 있는 자신을 가져라. 그러려면, 그러려면 그날의 산천, 처먹, 형제, 자매, 고향 땅 모든 걸 잊어버리고 세계의 모든 전체를 그 이상의 가치로 내 가슴에 품고 갈 수 있는 내 자신이 되냐. 그것이 가는 것이 아니야. 죽을 사지. 이걸 못 간다 하는 죽음의 고기도 내가 갈 수 있는 자신이 되냐 하는 이러한 생각을 못하는 사람은 생명을 걸지 않고는 세계를 점령 못해. 왜? 악마들이 내놓질 않아. 응? 그래서 문청제 감옥, 감옥을 몇 번에 갔나? 왜? 밥을 찾아서? 어? 지식을 찾아서? 권력을 찾아서? 이만한 어, 저, 저, 내가 이 통일교 교주하면서 벌써 대통령 해먹은데 어렸다고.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보나? 그럴 수 있는 머리가 좋다고 보나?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누구도 모르는 비밀, 저, 저 세계에 감추어진 하나님이 감추한 비밀 창조를 전부 다, 에, 도적질이 아니야. 찾아가가지고 새도 전부 다 내가 만들어가지고 열어가지고 하는 거야. 하나님이 그러길 바라는 사람 찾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에? 열어가져가지고 이 보물단지를 갖다가 참 다 나는데 불구하고 그게 환영을 해, 했다면 어떻게 되겠나? 너들 여기 들어올 것 같아? 기성교회 목사 장로들은, 목사들은 옳고 저 구교회 신부 신호들은 어디로 갈 거야? 그래서 이것을 대비하기 위한 저기서 캐차가 볼을 던지면 픽차는 잘 받아야 되거나 못 받아야 되거나. 그래, 대한민국에 있어서 이런 모든 서구문명이 통일되는 기독교 문화권으로 방향을 갖춰가지고 최고의 스피드로 야구볼가 날라오는 걸 받을 수 있는 캐처가 있어. 자, 선생님 자리하고 대한, 대한민국 대, 대통령 자리하고 비할 때가 있어? 걱정 없이 어디든 자유롭게 집회 들고 되게 된단 말이야. 정신대 되면 어디 가서 저 모세들은 데 있어서의 말이야. 나발고 북치고 환영하고 다 그렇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되면 되는데 대통령이 얼마나 기가 찬지 알아? 자, 그러면 너 통일교회 문선생 잘 만나서 못 만났어? 어떻게 됐, 어떻게 잘 만났다고 해? 어? 세상에 내가 사기, 사기꾼의 왕, 왕 아니야. 사탄 세계는 사기꾼의 왕이야. 사탄 세계에서 사기꾼의 왕이라고. 그렇잖아. 몽땅 전부 다 도리해가지고 하나 물고 갔다고 수석하고 있는 것이 사기꾼이지. 그런 의미에서는 사기꾼의 왕이고 모든 나쁜 말은 사탄 세계에 다 뒤집을 수 있는 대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천, 문청제라는 사람은 세상에 이름 안 가진 이름이 없어요. 알겠어요? 군대로 말하게 되면 전부 다 저 제독의 이름, 장군의 이름, 시민 가운데 있어서 유명한 모든 학자 이름, 박사 이름 내 안 가진 거 없다고. 그건 난 아무도 무관심한데 자꾸 해다 줘. 감옥에 들어갔을 때도 미국 가면 들어가서 박사 학위 넷을 받았어. 실패 자꾸 해다 주다고. 노벨 수상, 수상을 하겠다고 해서 집어 실어내 호령한 사람이야. 문총재 노벨 수상 받아야 되겠나? 노벨 수상을 만들어서 줘야 되겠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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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막 이래저래 이래저래 아무리 훑어보더라도 문총재 맞는 것 잘하지 못하지 않잖았어. 그래서 역사는 어디로 아시아로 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것을 맡긴 하나님이 아시아인들을 사랑하사 그 대표적인 나라가 한반도야. 응? 한반도는 아시아에 있어서 군사적 요새지고 모든 물물 교환에 활용할 수 있는 기지야. 어느 언제나 이 문명에 문명이 접속하는 것은 반도였어. 그 알아요? 가만 생각해봐라. 그렇잖아. 희랍도 반도거든. 이베리아 반도고 저 토르코로 이베리아 반도라든가 참 반도야. 에? 지중해 중삼고 어, 이태리 반도. 에? 응? 아시아를 보게 되면 한반도, 월남반도, 에, 싱가포르 반도. 반도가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는 거예요. 월남도, 불란서, 또 싱가포르는 영국, 한반도는 일본, 역시 북 다. 그 좋아서 몇 개 먹으려고 했까나 나빠서 먹으려고 했까나. 나빠서. 나빠서! 아무 문청자만 그더라도 행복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태평 만타 가운데 나타난 모든 큰 반도가 있다면 태평 조수가 아침 저녁 인사해야 돼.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씩 조수가 들어가니까 아침 저녁에 그 말이라고. 인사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걸 거슬려 가지고는 못 가는 거야. 흐르는 태평물도 거슬러 가지고 자위적인 자세를 가져가지고 대양을 호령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진 것이 육지는 없는 거야. 반도만이 가능한 거야. 섬나라가 여자를 상징하는 반도는 대륙은 남성을 대표하고 반도는 무엇을 상징할까? 남자의 생식기를 상징하는 거야. 웃지 말라고.
그런, 그런, 그런 섬, 반도를 중심 삼고 여자의 자궁과 같이 이렇게 품을 수 있는 환경의 기지는 언제나 새로운 역사적 문화가 발생하는 새로운 에, 청화, 새로운 옥동자가 나타나가지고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전통을 꾸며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냐면 지중해를 중심 삼고 이태리 반도. 딱 그렇지? 에? 이태리 반도는 천년 역사를 지었지만 그 문화가 아직까지 찬란히 문화. 이태리 뭐야? 법이지? 로마 법. 이것이 세계의 법, 법경전의 기본이 된 거예요. 재밌지? 에? 탕감복귀라는 이태리 잘못한 것이 반도에서 이거 잘못해서 교황청 이거 잘못해서 영국을 통해서 영국이 잘못했어요. 미국을 통해서 서양 끝에 와가지고 이제 아시아로 들어가니 탕감복귀에서 영국 같은 나라가 아시아에 생겨. 이것이 섬나라 일본이야. 그래서 이걸 중심 삼고 영국이 잘못했으니 영국을 탕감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태리 반도가 책임을 그 반도와 같은 책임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되면 한국이야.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여러분 헬레니즘의 히브라이즘의 모든 문화의 총결실체로 여기 와서 뿌듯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재림시대를 중심 삼고 참부모 이상을 중심삼고 볼 때에 김일성은 북쪽 사탄편 재림주로서 이 땅에 와가지고 인류의 아버지라 주장하는 역사의 그런 그런 기사 봤어? 어? 참 이상하지? 어? 사탄편적 재림주가 붉은 세계의 왕으로 나타난 거야. 천하를 위협해가지고 수백만, 삼백육십만, 사백만 가까운 피를 흘리게 해가지고 아버지, 어버이 이름을 가져가지고 세계의 군인을 했다고 별의별 수단 강 여사스러운 노름을 다 하고 나온다. 그렇지만 붉은 왕으로서 앤 꼭대기에서 점점 점점 코너에 올라가져가지고 앤 나중에 이것이 제가 이 코너에 왔어. 그 반대로 레브런은 앤 코너에 올라갔으니 반대 올라갔어. 딱 그렇게 됐다. 이제 그러면 하늘편 참부모, 사탄편 참부모 대치야. 이렇게 탕감하는 거지. 거기서 링에 올라가지고 챔피언십을 결정하는 것이지. 알겠어? 무엇으로? 그 정신 자세 힘으로 보나 무엇으로 보나 어? 전부 다 이겨야 돼. 하나님이 바라볼 때 하나님 편에서 보자 악마의 편에서 둘이 챔피언 대결해서 팻말을 꽂게 될 때는 여기서는 천하는 돌아가는 것이, 부모는 뭐냐면 이렇게 싸우던 원수의 세계를 중심 삼아가지고 싸움, 싸움터 아니야. 그 어디로 가서 본향터로 돌아가야 된다고. 알겠어? 이겼으니까 뒤로 돌아 백팔십 도 돌아. 그냥 우익과 좌익을 수습해야 돼. 돌아가지고 어디로 그러면 전부 다 이 해교권, 이거 바라바권이야. 수습해가지고 본향으로 천국 돌아갈 때 이게 대수로 말미암아 통일교에서는 환고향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렇죠? 전부 다 다 모르지.
그렇죠. 세밀히 다 알아야 배포가 눈을 할 텐데 잘 모르죠. 개략적인 내용과 알죠. 그래서 그러니까 세계 문화권을 중심 삼고 세계는 어디로 갔냐 하면 아시아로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태평양 문명권 시대가 온다. 그게 누가 주역이 될 것이냐 문제예요. 일본은 해화국가야. 그래서 영국 바다 해화국가고 한국은 이태리 반도와 같이 이것이 아담 국가야. 아담 해화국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을 중심 삼고 볼 때에 타락할 때에 아담 해와 새 천사장 하나님 여섯이 출발해서 하나님과 아담 해화가 국가적으로 하나 되는 날에는 새 천사장은 자연 굴복해야 된다. 그래서 아담 국가 한국이 한국 남북 통일은 전부 다 해화 국가와 하나 돼가지고 일본이 이걸 갈라놨지. 해화 갈라놨다고. 그래서 타락한 것이 뭐냐면은 해화가 거짓 아담 진짜 아담 갈라놓은 거야. 그럼 개인적으로 갈라놔도 세계적으로 그걸 거둘래니 거짓 아담 어? 세계 판도 어, 진짜 아담 세계 판도 갈라놓은 자리에서 하나 만들어야 돼. 그리고 누가 도와주냐면 해와 일본이 도와줘야 돼. 일본이 갈라놨지. 일본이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일본 여성당을 지금 만드는 데라는 게 그 어느 뜻에 때가 가까운지를 알겠어? 그래서 한국에도 어머니 중심 삼고 아시아 여성, 아시아 평화 여성대 했지. 예? 일본은 오 년 동안 했지만 한국은 사십 일 동안에 그 배 이상 인원수를 집합시켜가지고 다 공부도 당당하고 이제 세계를 향하여 출정 중이야. 그 알아? 모르지? 이것이 앞으로 해서 일본, 일본에서 이월 십사일까지 당을 여성당을 만드는 거야. 당을 했다고 뭐 요즘에, 요즘에 정당은 그거 정당이 아니야. 초당적인 면에서 선거법이라는 공천하는 노름 벌어지면 나라 팔아먹어요. 알겠어? 아? 공천 없애야 돼. 선생님이 제시하는 새로운 선거법은 하늘나라의 법이야. 아시아 어, 평화연합에서는 그 선거법을 활용해서 전부 다 일본에 뭐 기라성 같은 여자들이 전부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회장 해먹 같으네. 뭐 외국 나가가지고 뭐 날리고 뭐 대사관 뭐 어떻고 어떻고 무슨 뭐 유엔 뭐 어떻고 돌아다니는 여자들 그 유명한 여자들이 많다. 이거는 아시아 여성연합 내가 회장도 집어치워. 선거 방법은 말이야. 두 번 선거하고 한 번은 추천이야. 그러면 사기성이 없어. 그럼 무슨 말이겠어? 이제 두 번 선거한다고 알겠어? 에? 간단히 하나만 선거구가 있어. 제일 차 선거, 이 차 선거, 삼 차 선거. 한 군을 중심 삼고 선거한다면 군 선거인이 있다고, 선거에. 선거를 중심 삼고 요 중앙위원을 빼는 거야. 어? 뭐 백이십 명도 좋고 이백 명도 좋고. 그건 자기들 결정해서 빼는 거야. 여기서 전 선거인이 이 남발을 중심 삼고 전부 자기 멋대로 자기 동로. 그러면 앞으로 기초선거 같은 데 면 중심 삼고 마을에서 두 사람 세 사람 빼도 좋아. 참 빼는 거야. 이러면 여기서 백이십 명을 빼는 거야. 백이십 명이 빼주다면 이거 기초선거 빼. 요 백이십 명이 또 선거하는 거야. 이거 지금 당선 수가 두 사람인 말이야. 삼 배 내지 사 배. 인월 중심 삼고 추첨하는 거야. 그거 빼는 거야. 그럼 백이십 명이 전부 다 이게 당선하게 되면 일 번에서부터, 일 번에서부터 백이십 번 다 나오지? 예? 그러면 당선 수가 두 명인데 삼 배, 사 배면 팔 명 혹은 육 명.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잘라주고 칠, 팔 잘라주고. 당선 두 사람이 두 사람 거기에서 뭐 하나는 뭐, 뭐 군수 해먹으면 해먹고 참 경찰서장 해먹으면 해먹고 거기에 직속 부하들 세 사람씩만 갖추면 되는 거예요. 네 사람씩. 알겠어? 그러면 행정부처의 중요 여직을 전부 다 선발한 것을 배치할 수 있는 거예요. 돈 한 푼 안 들어. 알겠어? 이거 추첨하는 거야. 추첨. 여기서 추첨하는 거야. 어? 천원에 맡기는 거야. 가정생활의 모범이 되고 모든 규범, 사회 제반 규범을 지키는 데서 모범이 되고. 이런 식으로 빼지 말래도 빼지는 거야. 이런 제도를 하게 되면 돈 한 푼 안 써. 돈을 아무리 천만 불, 뭐, 뭐, 몇억, 몇억, 몇, 몇, 몇백억 썼다 해도 당선될 자신 있어? 공천제도를 흡수하지 않고는 나라 팔아먹어. 미국도 그 단계 와서 인력, 금력, 응? 모략, 응? 개개력, 별의별 흉한 노름이 이 배후에 엮어서 이제 더더욱이나 북괴를 대체해가지고 이번 내가 안 것이 북한이 앞으로 총선거 대비해 나온다. 어떡할 테야? 그들은 김일성이는 몇백억 돈만 생기면 전부 다 남한 국민 중심 삼고 백 불, 이백 불, 삼백 불 날아준다. 응? 그 안에 가지고 저 피스톨을 가져가지고 협박공을 한다. 어, 무엇으로 막을 거야? 응? 무엇으로 막을 거야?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만반의 길을 다 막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 충성하고 충성 하나리 아는 사람을 빼피는 거야. 그래서 이번 아시아 평화연합 일본 그 모든 회원들 맺는 데 있어서 말이야. 삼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반 뽑는데 전부 다 중앙에 뽑아가지고 이런 선거제 자기들을 뽑았는데 누가 불평해? 이랬더니 어, 그 누구야 이제 내가 글쎄 우리 회사도 사장 할 때, 사장 선택할 때 이렇게 해야 불순분자 없겠구만. 그렇잖아? 너, 저, 너, 저, 저, 너, 너 줘, 너 줘. 책임자 하나, 하나 끼워오라. 그, 그 끼워 놓아 주자는 거야. 어떻게 반대? 또 그러고 여당, 야당이 필요 없어. 응? 기수, 우수는 말이야. 우수는 여당하고 기수는 야당합니다. 이거 사 년마다 변경하기 때문에 나라만이 잘 되는 거야. 어때? 좋습니다. 하는 거 흥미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좋습니다. 답변도 그래야 맞는 거지. 어때? 지방에서 선전해요. 학교에서. 관제, 공천제, 추방! 예이, 예이, 예. 데모스 알지? 공산당들 말이야. 대치하자! 대치하자! 하나, 둘, 셋. 그놈의 자식 또 세 또 따라와. 하나님이 세 번, 세 번까지 따라오는 세 번 이상 필요 없거든. 세 번 객탐 중에 언제나 세 번이지. 그거 참, 다 그 알고 세상 만사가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어. 원리 안 그러면 세상 만사가 이렇게 재미가 있을 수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밤에 가도 저 재미있고 낮에 가지고 저, 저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공식으로 다 움직여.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 원리를 안 되면 도망갈 수가 없어. 다 들이맞기 때문에. 그래서 도망가갔다고 자, 나 출세하고 막 갔다가 서서 나갔다가 들어올 때는 배밀이 해도 못 들어와요. 그, 공가련이라고. 얌전히 이 길을 따라가야지. 자기 잘났다고 십 년 후에 두고 보라. 너들 전부 다 이거 국회에다 들어가가지고 장관 자리인데 지금 서기 자리 찾아야 되냐고 전부 다 꼬리를 물고 가 행렬 질 수 있는 슬픔의 날이 눈앞에 기다릴 거라. 흥미 있어? 네. 출세하고 싶어? 출세가 어떻게 출세야? 어? 출세할 거야? 출가할 거야? 출가는 망, 출가는 집을 떠나는 거, 출세는? 내가 모르겠다고. 어? 그럼 출세라는 말이 있으면 출가 말듯이 전혀 말이야. 그건 어, 영 반대거든. 그거 이해할 수 있는 이 모든 해설 방법은 나와야지. 하, 그래서 아시아는 그러한 예수님의 몸을 잃어버렸던 걸 찾아오려니 왜 태평양 문명국이 오느냐 하면 예수의 몸을 중심 삼고 하나 되어 가져가지고 아시아 통일권을 중심 삼고 세계 주최국을 만들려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갈라졌던 예수의 몸 자체가 영육이 하나 되어 가져가지고 통일지상 천국 천상 천국 해가지고 참부모님과 하나 창조주와 하나 되는 그 기반에서부터 새로운 역사는 출발하기 때문에 역사는 그것을 평화의 기지로서 평화 세계 평화. 세계 평화를 향해서. 그러면 이 평화로 가는 길이 두 방향이 갔나, 세 방향이 갔나, 한 방향이 갔나? 한 방향, 한 방향이야, 한 방향이야 돼. 여러분의, 여러분의 인간, 여러분 자신을 두고 볼 때에 여러분에게는 한 방향이 돼 있어, 두 방향이 돼 있어. 두 방향이 돼 있어, 한 방향이 돼 있어. 어? 몸뚱이하고 마음하고 싸우자, 싸워, 안 싸워? 그러니까 한 방향이야? 두 방향이 됐나, 한 방향이 됐나 말이야? 두 방향이 돼 있어. 아무리 세계 평화를 이루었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한 방향을 갖출 수 있는 개인의 생애와 가정생애와 역사생애와 세계 생애의 보조와 일련, 일련의 방향을 갖추지 않고는 평화의 세계가 있을 수 없어. 내가 오늘 생애의 평화자 들어도 천상세계에서는 평화의 반대의 자리에 서는 거라. 결국. 오늘날 모든 성현들이 나와가지고 외적인 치리 방법은 가르쳐주지만 인간 본성의 자체에 대해서 이대 조류가 상충하고 그 방향이 일정하지 않게 돌아가면서 중심이라고 축을 이루기 때문에 이 난장판을 만들 수 있는 혼란 세계사를 내는 걸 몰라서 인간 자체의 수습 방법 도리를 가르쳐준 성자가 없어. 그래서 참부모, 참부모가 나오야만 된다. 거짓 부모가 실수한 모든 것을 바로잡아야 참부모의 도를 펼 수 있기 때문에 참부모의 도를 펴려고 이 땅에 온 통일교회 문선명의 통일교회지. 응? 통일회, 통일회, 통일교회. 응? 통일교회라는 것이 이건 뭐야? 따라가는 사람, 통일이 따라가는데 통제가 따라가는 통제야? 그늘을 통제야, 그늘을. 주체가 돼가 돼가지고 상대 세계를 그늘 수습해 나가는 교회야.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회 이름과 더불어 같이 모든 종교를 수습했나 안 했나? 응? 수습했나 안 했나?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두 방향의 평화의 세계로 가야 할 텐데 평화의 이 방향을 거치지 않고는 천국이 없어, 천국이 없어. 천국을 못 가는 거야. 하나님의 창조 이상 고향 땅을 못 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세계야 뭐 혼란이 무엇이냐면 지금 문제가 뭐냐, 방향을 못 잡고 있어. 응? 마음을 따라갈 것이냐 몸뚱이를 따라갈 것이냐. 너들 어떤 거야? 대학교 학생들 전부 다 전부 다 요즘에 뭐냐면 행락을 들이 돈이 있는 사람들은 행락으로 가는 거야. 행락으로 가게 되면 몸뚱이 방향의 보조를 맞추는 거야, 마음 방향의 보조를 맞추는 거야. 몸뚱이의 방향을 맞는 것은 지옥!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자고로 도의 세계는 몸의 모든 것을 제재하기 위한 노력을 했어. 뭘 하지 말라 그야. 술 먹지 말라. 에? 에? 주색 잡기 하지 말라 그랬지? 자극적인 것, 행락의 초점과 직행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역사를 왜 반대했느냐 하면 지옥과는 직통하는 거야. 하이웨이야. 그게 다 모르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 지금 몸뚱이 좋아하는 데로 가고 있어? 마음 좋은 데로 가고 있어? 아? 너 통일교 패들이야? 어디 패야? <laughs> 통일교 국민이 아니라 패야. 어? 이 패가 뭘 달라고 그래? 무슨 패 달라고 그래? 나라 패 달라고 그러지? 대한민국 패 달라고 그래? 아시아 패 달라고 그래? 그 자리 거저 나갈 수 있기 위해서 <coughs> 얼마나 그래? 여기만 오백 몇 명? 오백삼십 명이 뭐시니 천육십 방향이 있어. 그거 통일하기 쉬워? 그렇지? 너들, 너들 생각 다 달지? 형님 생각 다르고 아버지 생각 다르고. <laughs> 아버지는 뭐 구시대고 말이야. 우리는 신시대고. 이놈의 그 구시대 신시대 주장하는 것은 그 이제 변증법 논리, 자기들이 전부 다 이분화시켜 가져가지고 거들 가져가지고 부패시켜가지고 전부 다 이 풍화 작업을 일으켜가지고 썩게 만들자는 거야. 풍화 작업 알았어? 세상에. 그것도 허, 허바처럼 내가 훈시를 잘해가지고 가가지고 전부 다 역사를 퍼본 거야. 저 막스레는 동상 치워버리라고. 그 세계 가서 말이야. 어?